안녕. 말없는 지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로 거의 이 4개를 돌아가면서 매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하지만 봄과는 어울리지 않는, 가을과 <laughs> 어울리는 4가지 가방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텐션을 낮추고 말을 최대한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니아층이 많은 osoi 백입니다. 이런 되게 튼튼한 더스트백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게 특유의 osoi 마크고 안에 속주머니가 따로 있거나 하는 건 아닌데 이 끈이 되게 튼튼하고 재질도 좀 특이해요. 이렇게 오돌도돌한 재질이고, 먼저 제가 제일 먼저 산 osoi 가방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맨 지가 한 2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되게 닳아 있어요. 여기도 되게 닳았죠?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고 가방을 제대로 보관하지 않은 흔적들이 느껴집니다. 바닥도 이렇게 납작쿵해요. 여기가 다 매끈매끈하고 이게 소가죽인데 되게 좋은 소가죽을 쓴 것 같아요. 쓰면 쓸수록 약간 손때가 묻는 그런 소가죽인 것 같고 정말 아끼고 정말 좋아하고 정말 자주 맵니다. 시그니처 오소이라고 귀엽게 적혀져 있어요. 오소이는 이렇게 열고 닫는 게 굉장히 특이하고 이 모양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열고 닫는 게 되게 쉬워요. 그냥 이렇게 쾅쾅. 옆에서 보시면 요게 열고 닫는 거를 고정을 좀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얼만큼 들어가냐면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3가지 물품 넣어볼게요. 거기에 TMI인데 요거 맛있어요. 요거 맛있어서 올리브영에서 파는 건데 요것도 요새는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먹습니다. 넣고 닫았을 때 이게 조그만 거에 비해서 되게 수납력이 좋아요. 하지만 정말 수납력이 좋다 해서 꽉 차게 넣으면 여기가 이 정도는 벌어져서 이게 살짝 헐거워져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헐거워져서 이게 뭐 AS는 된다고 홈페이지에 써져 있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메고 다니려고요. 그리고 osoi 브랜드 중에 하나 특징이 이 끈이 되게 단순하고 툭 떨어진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좋은데, 이게 단점이 매끈하고 좀 우둘두둘한 그런 가죽이 아니다 보니까 끈 자국이 되게 잘 남아요. 보이실까요? 약간 <laughs> 돼지털 같기도 하고 머리카락에 돼지털 자라는 끈 자국이 되게 잘 나요. 쓰다 보면 되게 이렇게 좀 사용하기 편하게 유들유들해져요, 가죽이. 제가 진짜 막 들고 다니는데도 이런 데가 하나도 안 뜯어진 거 보면 되게 튼튼한 가방인 것 같습니다. 이 가방은 저 미니 브로트를 제가 너무 잘 매가지고 미니 브로트를 하나 더 살까 아니면 다른 모양의 브로트를 도전을 해볼까 하다가 일반 브로트 브릭 컬러입니다. 요거는 미니 브로트의 크기에 비하면 한 2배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 이렇게 귀엽게 osoi 적혀져 있고요. 이거는 사용감이 별로 없어서 끈이 약간 뻣뻣해요. 그리고 더 그런 가죽 구겨짐이 잘 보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겨짐이 되게 잘 보입니다. 우선은 마음에 드는 크기로 한번 설정을 하시고 그걸로 매면 이 끈자국 남는 거는 조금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쁘고요. 여기는 진짜 근데 너무 수납력이 최상화돼 있는 가방인 것 같은 게, 아까 미니 브로트도 되게 수납력이 크기에 비해 미니백에 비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요거는 일반 브로트잖아요. 수납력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안쪽에는 미니 브로트에는 이게 속주머니가 하나만 있다면 요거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선글라스 넣거나 연필 같은 거 꽂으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아무것도 안 넣은 것처럼 됐습니다. 이 아이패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약간 불편하게 들어가네요. <laughs> 뭔가 큰 무언가가 들어갔구나 이런 게 약간 보이게 들어갑니다. 전 너무 만족해요. 근데 미니 브로트랑 브로트 중에서 뭘 살 거냐고 물으면 저는 미니 브로트를 조금 더 추천해요. 왜냐면 그게 맸을 때 확실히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 모양으로는 조금 더 작은 게 포인트가 확실히 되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더스트백이 굉장히 심플하고 얇아요. 큰 특성이 사실은 없습니다. 끈도 이렇게 그냥 적당하고, 이것도 어디 뭐 여행 가거나 할 때 아니면 간단한 보조 가방으로 쓸 수 있을 정도의 에코백 형태입니다. 그냥 광목천으로 돼 있고 역시 속주머니는 없습니다.
이 가방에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먼저 이렇게 목조리 모양으로 이렇게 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이 계피 사탕 같은 게 너무 예뻐서 샀거든요. 이게 보이실까요? 계피 사탕? 근데 되게 가벼워요. 약간 디자인에 더 중점을 둔 것 같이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솔직히 처음 가방을 받았을 때는 살짝 실망한 게 이제 가격에 비해서 가죽의 질이 엄청 좋다 이런 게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이것도 소가죽이라고는 했는데 되게 그냥 미끌미끌한 인조가죽 느낌이 살짝 나가지고 근데 디자인 자체가 되게 예뻐요. 여기도 보면 이 특유의 softseoul 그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 계피사탕 그리고 이 얇은 끈 이렇게 있는데 이거 세 개 조화가 너무 좋고 저는 이렇게 한번 묶어서 옆으로 매는 게 예쁘더라고요. 안에 보시면 되게 조그매 보이는데 수납력이 되게 좋고 항상 넣는 것들 넣었을 때 부담 없고 이거 제가 좀 놀랬던 게 3단 우산 넣어도 그냥 무리 없이 들어가요. 이 끈을 빼면 이렇게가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해서 한쪽 어깨로 매면 되게 앙증맞거든요. 이게 되게 보는 거는 약간 묵직하고 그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가벼워서 여름에 매기 되게 좋아요. 이거는 받고 나서 아, 요거는 조금 좋은 튼튼한 가죽이다. 소리도 들리시죠? 그리고 이게 특유의 오돌도돌한 거가 스크래치에 되게 강한 가죽이거든요. 요거는 받고 나서 아, 가격값 좀 하는구나 느꼈어요. 근데 이거 받고 나서 되게 놀랐던 게 되게 조그매요. 수납력이 그래서 되게 별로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게 밑에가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이거를 봤던 모델분이 체격이 좀 작으셨는지 이게 굉장히 전 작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저는 근데 크로스를 하던 원래 가방을 매던 무조건 오른쪽에 가방끈이 가도록 매는데 이거는 그렇게 하면 이 특유의 버클이 안 보여서 불편하게 왼쪽으로 매야 된다는 그걸 좀 감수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즈 조절하는 게 있는데 굳이 사용해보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런 자잘한 디테일이 귀여워요. 요것도 반달 모양이에요. 자크도 보이세요? 자크도 반달 모양, 가방도 반달 모양. 보조 주머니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안이 되게 좁습니다. 아무래도 이 반달 모양을 유지하게 하려고 안을 되게 좁게 만든 것 같아요. 뭐 하나 할 때마다 하나씩 뜯네요.
다 넣었는데 여기서 뭔가 더 무리해서 넣기는 조금 힘들어요. 자크까지 잠기려면. 그래서 이렇게. 특징은 자켓에도 어울리고 캐주얼하게 입을 때도 되게 어울린다는 거.